최근 방탄소년단이 한 인터뷰에서 한복을 한국의 전통 의상이라고 언급해 중국 네티즌들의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12월 1일 해외 유명 패션 매체 코스모폴리탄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방탄소년단의 Drip or Drop 인터뷰가 공개되었습니다. 영상에서는 방탄소년단이 선호하는 의상 스타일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인터뷰 후반에는 무대에서 멤버들이 입었던 옷 중 각자 가장 좋아하는 의상을 묻는 질문이 나왔습니다. 정국은 자신의 개인 무대인 시차 의상을 꼽았고 지민은 멤버 다같이 수트를 입는 것이 좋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슈가는 아이돌 활동 때 의상이 좋다고 말했고 이어 RM과 정국이 아이돌 활동 때 입었던 한복이 편하고 좋았다고 언급했습니다. 슈가는 한복이 굉장히 대한민국의 고유 옷으로서 수트와 믹스 매치를 했는데도 잘 어울렸다고 전했고 정국은 옆에서 영어로 Korean culture라고 말하며 거들었습니다. 글로벌한 영향력을 떨치는 그룹답게 이 영상이 올라오자 네티즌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는데요. 특히나 한복에 대해 한국 고유의 의상이라고 언급한 부분이 중국인들의 심기를 건드렸습니다. 중국 네티즌들은
방탄소년단의 글로벌 영향력은 상당하니까 저렇게 발언하면 우리의 노력은 소용없게 된다.
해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항상 중국의 입장을 생각하고 말해주기.
방탄소년단이 지능적으로 한국전쟁부터 한복까지 언급하니 거슬린다.
등 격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지난 10월 방탄소년단이 밴플리트상 수상 소감에서 한미 양국의 고난과 희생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하자 이는 한국전쟁에서 희생된 중국 군인들을 존중하지 않은 언사라며 억지스러운 비난을 쏟아내기도 했는데요. 지난달 25일 방탄소년단이 미국 3대 시상식 중 하나인 그래미 어워드에 후보로 노미네이트되자 중국 매체 글로벌 타임즈는 그들의 뛰어난 업적이 중국 팬들의 공헌 덕분이라 주장했습니다. 이어 밴플리트상 수상 소감을 언급하며 방탄소년단에게 의견을 말하기 전에 두 번 생각하는 게 좋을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네티즌들은
왜 중국의 입장을 생각하고 말해야 하지?
내부 불만을 저런 식으로 다 주변국에 쏟아내는 듯. 화도 욕심도 너무 많은 나라 같아 저기는.
지들 역사는 갈아엎더니 남의 역사는 뭐 그리 욕심내냐.
어떻게 중국인들이 그래미상 후보에 BTS를 올린 사람들이 자신이라고 주장할 수 있지?
관심 없었는데 오늘부터 방탄팬 해야겠다.
방탄 미국 발언도 그렇고 호감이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